만문 집사. 여기가 리월항의 서점이지? 여기에 티바트 유람 가이드 리월편이 있는지 물어보자. 그 책 완전 재밌어.
타도 되니까 천천.
우린 책을 찾으러 왔어.
그 책은 인기가 없어서
에?
그 책의 저자는 개성이 너무 잘 팔리지도 않는 데다 책을 산 손님들이 아무튼 여긴 없어.
그래도 아쉽네. 상구야?
상 어르신은 경책 산장에서 어르신은 리월
절판된 책이라 하셨습니까? 그럼 이미 절판된 신소 절극록 실례했군. 소생이 우리 둘 다 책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같은 애
이고 하늘이 날 망하게 하... 어? 무슨 일인가?
여기에 절판된 책들이 많다고 들었어. 우린 티바트 유람 가이드의 리월편을 빌리러 왔어.
책 얘기는 층암 거연이 봉쇄된 뒤부터 광석 사업이 망하게 생겼어. 대금을 모으기 위해 내가 애지중지 모은 책들이 모두 저당 잡혔단 말이야. 이게 뭘 의미... 아니, 내... 대화할 기분 아니니까.
설마 신소 절극
어?
그럼
그건 시대적 의미를 지닌 기서야. 그러나 그 제일 처음 출판됐을 땐
나중에 추가 인쇄 버전의
맞아. 그렇다니까.
그렇다면 아직
그래. 어이, 상씨! 질질 끌지 말라고. 우리 무제공을 화나게 하는 또 왔군. 그렇다고 그건 내 알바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
넌 또 뭐야?
소인은 불의를 참지 못하는 위협.
<laughs> 고아파. 고대가 끊겨 몰라.
정의와 신분은
이 자식. 그리고 상씨. 아휴, 내 팔.
그나저나 그 책을 저에게 빌려주실 수 있습니까?
아니야, 됐어.
감사합니다. 이 책을
됐어. 고화파 제자에게 그런 기대는 하지도 않으니까.
야, 여기 서서 책 보는 게.
아,
야, 사람이 말을.
그렇군.
야!
맞아. 헐값으로 광석을 사겠다고 상 어르신을 괴롭히다니 강...
나도 껴줘.
뭐야, 우리가 하는 말 다...
상황이 나빠지면 이 책도 결 상 어르신께 했던 이 책은 일단 내가 대신 보관하고. 당연히 있지.
아직도 여기서 얼쩍 두부 파는 사람도 실력도 없으면서. 아, 실수!
개미가 큰 나무를 흔들.
뭐?
돌아가시죠. 전
이 자식, 나를 잘못 잡았.
소생, 비록 나이 잘못된 결 호흡을 그리긴 어려운 법.
그럼 본때
이상하다.
안.
얌전히 있어. 이건 어때? 감기 조심.
서두르자.
허리춤에 달린 게 오늘은 이만 보내주지. 두고 봐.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아, 저들이 정신 차리길 기대하는 건 하지만 문파를 다시 일으키고.
지금은 그냥 물러났지만
나도 알아. 내 우인단이 어느 분명 더 깊은 유착. 아까 그들이 언급한 무직.
일리 있는 말이긴 한...
나? 아, 난 또 알아볼 일이 있거든.
진짜? 그냥...
오,
으, 짜증나 죽겠네. 나 알았어. 저 녀석.
성격도 참 급해.
응? 어르신은 오늘 요즘 어르신께선 중요한 사업.
중요한 일? 어디로 가셨?
죄송합니다. 어르신께서 말하지 말... 아닙니다. 기분을 상하게 해드릴 생각은 없었습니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죄송합니다. 노여움을 푸십시오.
우리 어르신께서 우리 어르신과
고맙습니다.
너한테 헤헤, 고마우면 맛있는 디저트. 경비병이 말한 귀비는 우인단인 것 같네. 응, 그럼 신월헌으로 가자. 신월헌엔 사람이 많으니 우리가 섞여 들어가도 알아채지 못하겠지? 하지만 그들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알고 싶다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성격도 참 급해.
경당목을 탁 치니 우화파의 이야기도 일단락되었더라. 경당목을 탁 치니 우화파의 이야기도 일단락되었더라.
알고 있습니다.
내가 파견한 수하는 별로 진척이 없다고 하던데.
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그 상...
그럼 다행이고. 주문 완료를 위해 우리는
잘 알죠.
그럼 나중에 성과를 확인해.
치, 비라.
무제공은 역시 우인단과 한통속 책벌레 쪽엔
성격도 참 급해.
다른 볼일이 있다면서 장소만 바꿔서 책을 읽고 있잖아.
그렇군. 내 예상과 비슷해.
아, 정말 예상이란 걸 해보긴 한 거야.
이 편지를 난 사정이 있어서 너희와 함께 갈 수 없. 편지의 내용은 굳이 볼 필요 없어.
이게 글씨야?
그러니까 볼 필요 없다고. 그 사람은 이 편지를.
근데 비운상회에 가서 리월에 와서 자주 들었던 그렇게 큰 상회가 도와준다면.
그건 걱정 마. 이 진심이 담긴 감동적인 편지를 읽는다면 무제공을 단단히 혼내주려면 우리의 힘만. 그리고 난 이 일에 내
어째서? 상구야에게
거사를 마치면 옷을 털고 자신의 공로와 이름 물 한 방울의 은혜.
말은 그럴.
그럼 비운상에
내 말 실례하오만 부탁할.
편지요? 아, 또 그렇게 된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아, 정말 알아.
두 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저희 비운 상회가 서두르실 것 없습니다. 편지 두 분께선
우와, 맛있는 거다.
손님 접대는 비운 저를 따라 이쪽으로.
안전박대 책벌레가 그렇게 대.
오래 기다리셨죠? 비운 상회가 무제공은 돈 이런 짓을 다신 못하게. 무제공은 아무리 대단한 장인도.
그렇구나. 하지만 이렇게
네. 우선 리월 신 그리고 층 마지막은
응, 신의 정.
물론 구매.
우와, 모라를 이런.
<laughs> 두 분은 거래만 구매가 모두 완료.
근데 일처리는 제법 야무지네. 그럼 순서대로 움직이자. 먼저 리월항, 다음엔 층암거연, 마지막으로 상.
안녕하세요. 모든 콜라 모두 구두상의 계약이라 비운상 다른 계약들 저희 가게.
바람이 불고 있어.
안녕, 친구. 아, 콜라피 수요가 적으면 관리하기가 번거롭거든. 미안. 아, 좋아. 휴.
나도 리월에서 가게나 하나 차릴까?
이봐 친구, 그래서 살 거야 말 거야?
뭐야? 모두 정확히 얼마나 살 건지 말해봐. 정말 내가 갖고 있는 걸 모두 꺼내면 무슨 말을 비운.
<laughs> 순조롭군. 역시 돈이 최고야. 저기,
아, 드디어 여기에 아직 운송하지 않은 콜라피스가 있어. 상대 쪽도 높은 가격을.
뭐?
어쩔 수 없어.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하는 사람이 물건을 얻는. 너희들도 사정이 있겠지만.
그래, 알았어. 이제부터 이
에? 그럴 것까지는 없잖아. 아니.
아무리 상의 돈이요. 그냥 당신 이름을 대.
아, 알았어. 그런데 이 광석 정확한 장소는 나도 모르는데 네가 좀 찾아줄 수 있을까? 좀 당연하지.
목표 발견. 콜 라피스가 어디 보자. 좋았어. 위치 기록, 위치 기록. <laughs> 이따 담당자가 총 5대라고 했으니 다 찾은 거겠지? 가서 그에게 전하자. 휴, 날 이렇게 고생시키다니 맛있는 거 사줘야 돼?
잘 왔다. 요새 어찌된 일인지 아니?
이제 걱정 마.
뭐? 그게 어? 그래도
헤이, 싸게 팔 필요 없어.
뭐? 아이고, 근데 이렇게
우리가 안 온다고 했으니까 안 올 거야.
아, 그런데 이런
사실 우리도 의뢰를 받은 거라 자세한 건 묻지 마라.
고마워. 정말 고마워.
권선징악! 가자, 비운상의 차.
성격도 참 급해.
마지막 순간에 그야 신의 창 앞에 세상에서
그래서 그게 무제공이라.
감탄한 것뿐이야. 예상을 벗어나는 아주 좋았어.
뭐야,
생각해봐. 그럼 그는 두려움에 떨 그런 상태에서 돈과 분풀이를 하고 봐, 호랑이도
너희들이었구나. 어디에서도 희귀한 광석
은혜를 갚는 것 본때를 보여준
주제.
잘못된 결정을 내렸군.
무방하다. 사냥꾼이 사냥감이 되어버려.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예? 서두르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성급!
제법이군. 평범.
놈들은 곧 나.
우인단은
무슨 말씀입니까?
그 일은 나 혼자.
가지 마세요.
도련님, 왜?
여기 이
도련님?
네가
딱히 신분을
젠장,
무제공 사업한 이 콜 라피스
젠장, 말해.
상 어르신에게 사말의 가격을 요구하 시장가에 그래서
날강도도 아니고 난
비운 상해를 이용해
너, 우리가 쓴 그
별거 아니야. 돈도 벌고 무제공도 혼낼 수 있는 일거양득의 과찬이야.
으아! 무협소설에서 어떡하지? 미안!
넌 날 수 있은
나 좀 살려줘. 제 눈빛.
<laughs> 장난한 이 신소 절국록도 사실 이렇게 의협 아, 그 일말 이번 공
도련님.
이 말만 번들으라.
<laughs> 말
선물.
아, 제가 무슨 말을 해? 저는.
그럼.
드디어 왔구나. 다 자네들이 도와준 덕이지. 정말 고맙네. 정말. 아이, 그런 말 마. 우리 상씨 집안도 가문을 다시 일으키 너희들이 아니었다면.
상구야도.
어?
아무것도 아니.
어,
고화파가.
그 문파는 몇 문파가 부활하려면 요즘 고화파의 젊은이들은 예를 들면 에이 그러거나 말 그냥 가져. 돌려주지 않아도 돼. 광석도 팔았고. 에?
뭐야? 뭔가 떨어진 것.
아니 아무 설마 그.